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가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의 즐거운 생활 과목에서 체육 교과를 분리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바깥 활동이 줄면서 청소년의 체력이 약해지고 비만이 늘었기 때문인데 이에 따라 이 년간 팔십 시간인 신체활동 수업 시간이 내년부터는 백사십사 시간으로 늘어납니다. 메타 플랫폼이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해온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대해 유료 구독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대상은 유럽 지역으로 이용자는 다음 달부터 광고와 함께 무료 서비스를 사용하거나 광고가 없는 요금제를 선택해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당사자 동의 없이 다른 사업자에게 개인정보를 제공한 메타 아일랜드에 과징금 처분이 적법하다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지난 이천이십 년 개인정보위로부터 과징금 육십칠억 원을 부과받은 메타가 이를 취소해달라고 낸 소송에 대해 원고 패소로 판결했습니다. 중국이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흑연의 수출 통제에 나서면서 미국에 있는 우리 배터리 업체 공장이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중국의 수출 통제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십이월을 전후로 수출 물량이 잠시 줄었다가 석 달 안에 정상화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국내 자동차 기업이 협력사와 함께 신기술을 한자리에 볼 수 있는 전시를 마련했습니다. 로봇은 물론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술까지 모두 선보였는데 국내 자동차 제조 분야 기술을 한 단계 높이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한 달 반 동안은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입니다. 기후변화로 가을 산불이 잦아지고 대형화하자 산림당국이 원인별 맞춤형 대책을 내놨습니다. 김진두 기자가 보도합니다.
단풍물이 든 가을산에 갑자기 불이 났습니다. 제일 먼저 고성능 산불 진화차가 투입돼 강한 수압으로 물을 뿜어냅니다. 임도가 없는 지역에 불이 나면 진화 헬기가 출동합니다. 중형 헬기와 러시아산 헬기가 편대 비행을 하고 초대형 헬기가 등장해 팔 톤의 물을 쏟아붓습니다. 가을 산불을 대비하기 위해 유관기관이 총출동한 산불 합동진화 훈련입니다.
매년 일 회씩 전국의 대형 산불 훈련을 하는데요. 이 훈련을 통해서 사전에 관계자들이 충분한 경험과 요령을, 절차를 습득하기 위한 대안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을철 산불은 평균 서른다섯 건, 연간 산불의 칠 퍼센트로 비중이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는 무려 예순여섯 건, 이십삼 헥타의 피해를 주며 두 배가량 급증했습니다. 올해 상황도 심상치 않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이 끝나고 지역 축제와 등산객이 급증하며 산불 위험 요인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가을철 산불의 원인을 보면 입산자 실화가 가장 많고 소각 산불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산불 주요 원인별 맞춤형 대책으로 산불 발생을 최대한 억제한다는 계획입니다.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산불 취약 지역의 입산 통제와 등산로 폐쇄에 나섭니다. 또 봄철에 시행하던 농가 영농 부산물 파쇄를 가을로 앞당겨 지원하고 산림 주변 화목 보일러 일제 점검도 진행됩니다. 인공지능과 첨단 씨씨티비를 연계해 산불 이십사 시간 감시 체계를 구축하고 드론을 활용해 취약 시간대 소각 활동을 단속할 예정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산불 위험이 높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산불 원인별로 맞춤형 예방 대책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감시와 예측을 고도화해서 산불 발생을 최대한 억제해 나가겠습니다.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산림청은 이 기간 일일구, 일일이를 통해서도 산불 신고가 접수될 수 있도록 긴급 신고 통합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YTN 김민우입니다.
지난주 멕시코 휴양도시 아카풀코를 강타한 초강력 허리케인 오티스로 인한 사망자와 실종자 규모가 백 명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블린 살가도 멕시코 게레로주 주지사는 인명피해가 더 늘어나 지금까지 마흔다섯 명이 숨지고 마흔일곱 명이 실종된 것으로 집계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사망자 중에는 미국 시민권자와 영국인, 캐나다인 등 외국인 세 명이 포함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주택 이십이만 채를 비롯해 태평양 해안가에 늘어선 호텔 팔십 퍼센트가 영향을 받았고 주민 오십일만여 명이 정전으로 큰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후쿠시마 원자력발전소 배관 청소 중 작업자들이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액체를 뒤집어 쓴 사고 당시 분출된 액체의 양이 애초 알려진 수치보다 수십 배에 달한다고 엔에이치케이가 보도했습니다. 도쿄전력은 조사 결과 애초 공표한 양의 수십 배에 달하는 액체가 분출한 것으로 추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전력은 사고 당시 현장 바닥에 남아있던 액체의 양에 근거해 약 백 밀리리터라고 발표했지만 그 후 인부들의 증언과 바닥 흔적 등에 대한 추가 조사를 통해 추정치를 정정했습니다. 당시 오염수 정화 설비인 다핵종 제거 설비의 배관을 청소하던 작업자 다섯 명은 탱크에 흘려보내는 호스가 빠지면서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액체를 뒤집어 썼습니다. 이 가운데 두 명은 신체 표면 방사선량이 높아 지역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하마스와 전쟁 이 단계를 선언하고 가자지구에서 지상작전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 전쟁은 결국 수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땅굴 속 싸움이 승패를 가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류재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스라엘군이 연일 지상작전을 확대하면서 가자지구 깊숙이 진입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불도저로 장애물을 치우고 탱크들이 지나갈 진입로를 닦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군은 일요일 작전에서도 사백오십여 곳의 목표물을 집중 타격했고 수십 명의 테러 분자들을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휘소와 관측소 등도 공격해 하마스 지휘제대의 지휘관들도 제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선언한 전쟁 이 단계에서는 더욱 강화된 작전을 펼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הפעולה הקרקעית מורכבת וכוללת סיכונים. אנחנו נעשה הכל מהאוויר, מהים ומהיבשה על מנת להבטיח את ביטחונם של כוחותינו.
이스라엘군의 이 단계 전쟁 승패는 큰 피해를 입지 않고 땅굴 속 하마스를 제거할 수 있느냐에 달린 것으로 보입니다. 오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미줄망의 엄청난 규모에다 무기고 등 모든 전투 지휘체계를 갖추고 있고 다양한 방어체제로 자칫 이스라엘군에게 죽음의 덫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המלחמה בתוככי הרצועה תהיה קשה וארוכה, ואנחנו ערוכים לכך. זאת מלחמת העצמאות השנייה שלנו.
이에 따라 이스라엘군은 벙커버스터 등 다양한 무기를 활용하면서 지역을 조금씩 잘라 하마스를 해체해가는 전략을 쓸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YTN 유재용입니다.
이스라엘의 대규모 폭격으로 가자지구 내부 상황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입니다. 완전 봉쇄 속에 주민들이 극한 상황에 내몰리면서 약탈이 일어나는 등 사회 질서에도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최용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까맣게 다 타버린 도시, 뼈대만 앙상하게 남은 건물들이 즐비합니다. 이스라엘이 폭격의 강도를 한층 높이면서 가자지구 곳곳이 초토화됐습니다. 무너진 건물 잔해 아래 생존자를 구하기 위한 필사적인 맨손 구조 작업이 펼쳐집니다.
كنا ثلاث ساعات مش عارفين نطلع، نصه مبين ونصه جوا، البطون كله فوق، مش عارفين نسوي حاجة ولا عارفين نطول حاجة.
대규모 폭격으로 통신마저 마비돼 헤어진 가족들은 서로의 생사 여부조차 알 수 없습니다.
فيش، لانه اعلنوا عن الراديو انه فيش نت والجوال طفى، فيش اي على اشارة للنت او للاتصال.
완전 봉쇄 삼 주째, 식량 등 물자가 바닥나자 유엔의 구호물품 창고까지 털렸습니다.
주민 수천 명이 물품 창고 네 곳에 난입해 생필품을 마구 가져간 겁니다. 유엔 난민기구는 사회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한 위험한 신호라고 우려했습니다.
This is an indication that people in Gaza have reached a breaking point. The levels of desperation, their frustration, um, their fear, their concern.
수돗물도 끊겨 바닷물로 설거지와 빨래를 하는 모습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병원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하루에만 수십 명씩 밀려드는 사상자로 발디딜 틈이 없을 정도인데 연료와 의약품 공급이 끊기면서 가자지구 병원 가운데 삼분의 일은 운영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숨진 사람들은 늘어만 가는데 이들을 묻을 묘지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كل يوم تقريبا يجينا خمسين ل ستين سبعين شهيد، فالعدد الهائل في المقبرة ما تتحمله يعني.
특히 어린이들의 희생이 큽니다. 가자지구 내 사망자 수 팔천여 명 가운데 어린이 사망자는 이미 삼천 명을 훌쩍 넘어서 지난 삼 년간 세계 이십여 개 분쟁 지역의 연간 어린이 사망자 수를 넘어섰습니다. YTN 최영주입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는 인질 영상을 공개하며 협상에 응하라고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대대적인 지상작전에 돌입한 이스라엘 측은 잔인한 심리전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신웅진 기자입니다.
하마스가 공개한 여성 인질 세 명의 영상입니다. 가운데 앉은 여성은 진작에 휴전했어야 한다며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를 꾸짖고 인질 석방 협상에 응하라고 촉구합니다.
תן לנו, תן לנו לחזור למשפחות שלנו עכשיו! עכשיו!
하마스는 화면에 등장하는 여성들이 시온주의자 인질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영상은 즉각 퍼져나갔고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찾고 있는 인질 가족들에게는 그나마 희소식으로 전해졌습니다.
It gives us a lot of hope to see that they're still alive. Um, we haven't given up on them yet.
이스라엘 언론은 영상 속 인질들이 하마스가 적어준 내용을 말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일간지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은 이스라엘군의 지상작전이 거세지자 하마스가 다양한 심리조종 전략을 동원해 이스라엘의 분열을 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 역시 잔인한 심리 선전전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영상에 등장한 여성들의 이름을 일일이 거명하면서 납치되거나 실종된 모든 사람을 집으로 데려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하마스는 가자지구로 연료 반입을 요구하면서 다수의 인질 석방 의사를 밝혔지만 이스라엘이 거부하면서 협상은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 측은 이백사십 명가량이 인질로 잡힌 것으로 집계하고 있습니다. YTN 신웅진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이 지금보다 확대될 경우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오십 달러를 넘어서는 등 원자재 가격이 급등할 것이라고 세계은행이 경고했습니다. 세계은행이 발표한 원자재 시장 전망 보고서를 보면 지금 벌어지는 분쟁이 다른 중동 지역으로 확산할 경우 석유 공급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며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세계은행은 이천십일 년 리비아 내전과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 때 수준이라면 배럴당 유가가 각각 백이 달러, 백이십일 달러까지 오를 수 있고 최악의 경우인 천구백칠십삼 년 일 차 석유 파동과 비슷한 상황이 생긴다면 백오십칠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봤습니다. 전해드린 것처럼 중동 지역 정세가 불안할 때마다 기름값이 출렁이는데 국제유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곳이 있습니다. 이른바 기름 동맥이라고 하는 호르무즈 해협인데요. 어떤 곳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נכנסו כוחות קרקעיים נוספים שלנו בשערי עזה.
국내 자동차 제조 신기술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로봇 기술은 물론 인공지능 같은 첨단 기술은 국내외 첨단 공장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오태인 기자입니다.
개를 닮은 사족 로봇이 조립 중인 차량 곳곳을 꼼꼼히 살핍니다. 조립 과정에 잘못이 있는지 인공지능 기술로 확인하고 비교하며 품질 검사를 하는 겁니다. 사람이 좁은 공간에서 힘들게 하던 일을 로봇이 대신해 위험을 줄이고 완성도는 높였습니다.
로봇이 대신함으로써 사람들이 하게 되는 실수를 줄일 수가 있게 되고, 또한 이런 데이터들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빅데이터하여서 서버에 저장하여서 추후 계속 관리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동차를 조립하는 로봇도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기존에는 사람이 현장에서 일일이 지정했다면 이제는 메타버스, 즉 가상 공간에서 작업을 지시합니다.
조립 공간까지 그대로 구현해 작업 효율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향상된 부분을 적용을 못했었는데 생각의 패턴을 좀 바꿔서 어, 저런 기술을 따라갈 수 있도록 좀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 조립 로봇 기술에서 나아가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을 선보이는 자리는 현대차에서 마련한 기술 전시회. 현대차와 협력사가 가진 기술을 나눠 현장의 기술 적용을 앞당기기 위한 자리입니다. 두 번째로 열린 이번 전시회에선 공장 자동화 등 세 개 분야 백사십칠 개 신기술이 소개됐습니다. 전시된 기술은 국내 친환경 자동차 공장은 물론 해외 공장에도 적용됩니다.
모든 기술은 저희들이 이십육 년 신차 양산을 하는 어, 저희 신, 전기차 신공장에 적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개별 기술들은 기존 공장에 어, 적용이 가능하고 전체적인 기술은 신공장 적용 목표로.
대기업이 협력사와 힘을 모아 연 기술 전시회가 국내 자동차 제조 기술을 한 단계 도약시키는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와이티엔 오태인입니다.
메타 플랫폼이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해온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대해 요금을 부과하는 구독 서비스를 유럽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메타는 블로그를 통해 유럽연합과 유럽경제지역, 스위스에 새로운 옵션을 도입한다며 십일월부터 이 지역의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이용자는 광고와 함께 서비스를 무료로 계속 사용하거나 광고가 없는 요금제 옵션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새로 도입되는 서비스 요금은 웹사이트 기준 월 구 점 구구 유로, 우리 돈으로 만 사천팔백오십 원, 스마트폰에서는 월 십이 점 구구 유로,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구독 서비스 이용자는 광고 없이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고 이들의 데이터는 광고에 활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메타는 설명했습니다. 다른 사업자에게 당사자 동의 없이 개인정보 삼백삼십만 건을 제공한 페이스북 운영사인 메타 아일랜드에 과징금 육십칠억 원을 부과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처분은 적법하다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은 메타가 개인정보위를 상대로 과징금 육십칠억 원을 취소해달라고 낸 소송에서 원고 패소로 판결했습니다. 메타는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 육 년간 삼백삼십만 명 넘는 국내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동의 없이 제삼자에게 제공한 사실이 확인돼 개인정보위로부터 과징금 육십칠억 원을 부과받았습니다. 다른 사업자에게 제공된 개인정보 항목엔 학력과 경력, 출신지, 가족, 결혼과 연애 상태 등이 포함됐습니다. 메타는 이용자의 자발적 선택으로 정보가 이전됐고 정보를 넘기도록 유도한 게 아닐 뿐더러 과징금 액수가 과도하다고 소송을 냈지만 재판부는 개인정보 동의에 필요한 법적 고지사항을 이용자가 전혀 알 수 없고 예상도 할 수 없어 동의했다고 볼 수 없으며 메타가 개인정보를 넘겨 직접적인 이득을 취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중국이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인 흑연 수출 통제에 나서면서 미국에 진출한 국내 배터리 업체 공장이 흑연 수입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을 거란 우려가 나왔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중국의 흑연 수출 통제 영향에 대한 보고서에서 수출 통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오는 십이월을 전후로 잠시 수출 물량이 줄다가 석 달 안에 정상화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봤습니다. 다만 중국의 이번 수출 통제가 미국에 대한 보복성 조치로 해석되는 만큼 앞으로 미중 관계가 악화할 경우 미국에 공장을 둔 우리 기업으로의 수출 허가가 지연 또는 반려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청소년 비만과 체력 저하가 심화한 가운데 정부가 앞으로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의 체육 과목을 분리해 활동 시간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교육부는 어제 제구 차 사회관계장관회의에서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의 즐거운 생활 과목에서 체육 교과를 분리하는 제이 차 학생 건강 증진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이 년간 팔십 시간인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신체활동 수업 시간이 내년부터 백사십사 시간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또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학생 건강 체력 평가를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참여하는 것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교권 침해를 막기 위한 학생 생활지도 고시가 시행됐지만 일선 교육 현장에서는 여전히 수업 방해로 분리 조치를 할 수 있는 경우 등에 대한 혼선이 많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이 일종의 안내서를 배포했는데요. 현장 교사들은 관련 예산과 인력이 뒷받침돼야 한다는 반응입니다. 신지원 기자입니다.
서울의 각 학교에 배포된 학생 생활규정 길라잡이입니다. 수업 방해 학생을 분리하는 절차와 사례가 구체적으로 안내돼 있습니다. 우선 두 차례 이상 주의를 주고도 방해가 계속되면 남은 수업 시간 동안 교실 내 다른 좌석이나 운동장 등 지정된 위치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으면 쉬는 시간에도 학생을 분리할 수 있고 최종적으로는 보호자에게 연락해 가정학습을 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학생을 교장, 교감실에 분리할 수 있도록 하고 교장의 지도 관리 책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번 그 서이초 사안 이후로 이제 교사분들의 어떤 그 요구하는 바들이 많아서 이 분리지도하는 부분에 대한 지도감독 총괄은 학교장이 해 주십사라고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 면학 분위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수업 중 엎드려 잠자는 학생을 깨울 수 있고 학생이 담배를 피는 것으로 의심될 경우 객관적 정황이나 신고만으로도 소지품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 교사들은 학생을 지도할 인력과 시설이 부족해 실제로 조치하기엔 한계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근데 이러기 위해서 예산 및 인력 지원이 필요하잖아요. 누가 할 것인가, 어느 공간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학교 현장에서는 이것을 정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갈등이 유발될 수가 있는 것이죠.
서울시 교육청은 부족한 점은 보완해 나간다는 입장이지만 당장 인력 부족으로 인한 한계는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YTN 신지원입니다.
학생과 학부모의 불안 심리를 기반으로 고수익을 누리고 있는 사교육 시장의 탈세 행태가 확인됐습니다. 학원과 유명 강사는 물론 학원의 문제를 판 현직 교사들까지 있었습니다. 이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세청이 현 정부 들어 민생 침해 탈세자 이백사십육 명을 적발했습니다. 추징 금액만 이천이백억 원입니다. 특히 대형 입시학원들이 포함됐습니다. 일부 학원은 수강료를 현금으로 받아 소득 신고를 누락했습니다. 지점의 브랜드 사용료를 사주 개인 계좌로 받았고 소규모 가외를 운영하면서 가외비는 사주의 자녀 계좌로 받아 우회 증여했습니다. 또 직원에게 월급을 많이 준 뒤 사주 계좌로 일부 대받는 수법도 있었습니다. 유명 강사는 강의료와 인세를 가족으로 구성된 특수관계법인으로 받아 소득세를 줄이고 증여세를 탈세했습니다. 슈퍼카를 업무용 승용차로 둔갑시키고 고가 미술품과 명품 옷을 경비 처리했습니다. 문제를 학원에 판매한 현직 교사들도 학원 도움을 받아 탈세했습니다. 돈을 가족 계좌로 받았고 대가를 사업소득이 아닌 기타 소득으로 신고해 소득세를 줄이기도 했습니다.
삼천만 원을 그 소득을 벌였다 그러면 사업소득으로 그 계산을 하면 비용 공제율이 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대략해서 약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가 소득으로 되는데, 근데 기타 소득으로 하면 경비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천이백만 원 정도가 그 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에 대략해서 천사백만 원 정도가 소득 신고를 누락하게 되는 거죠.
국세청은 특히 학원업계에서 삼십여 건 이백억 원, 대부업계에서 칠십여 건 백오십억 원을 추징하고 열 명은 고발, 통고 처분했습니다. 이어 민생 침해 탈세 혐의자 백다섯 명에 대해 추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억대 회원비를 받고 매출 신고를 누락한 주식과 코인 리딩방 사업자 마흔한 명과 고물가에 편승한 식료품 제조업계 서른세 명이 포함됐습니다. YTN 이승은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 등장하는 전형적인 연출이나 상투적인 줄거리를 클리셰라고 하죠. 보통 안 봐도 비디오라는 말처럼 뻔한 전개를 비판할 때 사용하는 말이지만 작품을 벗어나 우리 일상의 클리셰를 적용하면 인생을 바꾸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오후 사이언스 투데이에서는 클리셰의 진정한 의미와 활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